안녕하세요. 오늘도 남이 쿡TV를 찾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기온도 좀 떨어졌고요. 그리고 오후부터 비가 내리고 있네요. 그래서 좀 더 쌀쌀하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. 오늘은 따뜻하고 구수하고 건강 챙길 수 있는 청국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네, 재료 소개 한번 해볼게요. 재료는 일단 오늘 주인공 청국장 요거 250g 이거든요. 250. 그 다음에 이 청국장은 그냥 하면, 제가 여러 번을 해봤는데 그냥 하면 청국장 맛이 조금 연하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데 이렇게 된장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면 서로가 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. 그래서 청국장도 훨씬 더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청국장 200g 하고 그 다음 된장 이제 한 스푼, 큰 거, 큰 숟갈로 한 스푼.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야채는 무 요거 요렇게 둥근 거 그대로 한 토막 정도 썰면 150g 정도 되더라고요. 그리고 양파는 반 개 정도 하시면 되고, 고추는 청고추, 홍고추 한 개씩, 대파는 한 대 정도 준비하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오늘 여기에 들어갈 나머지 양념 재료들, 자, 일단 요 김치 제가 미리 좀 썰었습니다. 왜냐하면 요 시간을 조금 단축하기 위해서 요 김치도 한 200g, 150g에서 200g 정도만 준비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멸치는 요 다시 멸치인데 제가 똥을 다 땄더니 사이즈가 너무 작아졌어요. 그래서 좀 크다 싶으면 15마리 정도, 아니면 한 20마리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마늘, 그 다음 국간장. 국간장은 기호에 따라서 요 된장으로 간이 됐다 싶으면 일단 간을 먼저 보시고 안 해도 되고요. 조금 더 해야 되겠다 하면 요 국간장으로 간을 하면 되겠습니다. 오늘 거 나머지 전부 다 한 스푼씩입니다. 고춧가루도 한 스푼. 요거 멸치하고 요 김치 때문에 약간 비린 맛이 날까봐 요 한 스푼, 맛술을 한 스푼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물 4컵 준비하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무는 이렇게 한 3등분 정도 이렇게 하고 나서 납작 썰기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얇게 이렇게 해서 납작 썰기 해서 준비해 주세요.
네, 양파는 그냥 요렇게 채 썰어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해서 중간에 한번 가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칼집 내서 조금 작게 약간 작은 큐브 모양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되겠네요. 요거 양파는 많이 하지 마시고 반 개만 해도 됩니다. 네, 그리고 파는 그냥 이렇게 해서 송송 썰어 주세요. 이렇게 송송. 네, 요 청고추랑 홍고추는 이렇게 그냥 반 갈라서 송송 썰어 주시면 돼요. 네, 제 요 두부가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, 왜냐하면 요건 그냥 선택이어서 제가 뒤로 빼놨다가 <laughs> 잠시 잊어버렸습니다. 그냥 요렇게 해주시고, 이거 그냥 그대로 해서 넓게 하셔도 되고요. 그냥 편한 대로 드시기 좋은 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싫어하면 안 넣어도 되고요. 이건 선택이에요. 네, 일단 제일 먼저 할 건 요거 다시 멸치인데요. 요거를 기름 같은 거 넣지 마시고 요렇게 그냥 달달 볶아주세요. 그러면 비린맛 날아가니까 또 한 1분 정도 이렇게 볶아주시고, 그 다음에 냄새가 조금 날아갔다 하면 이제 무 넣어서 같이 육수 우릴 거거든요. 자, 이제 무 한번 넣어 볼게요. 무 넣고 그 다음에 아까 물 4컵이라고 했거든요. 4컵 넣어서 일단 한번 끓이겠습니다. 끓으면 이제 그때부터 된장도 넣고 하도록 할게요. 네, 요게 지금 끓고 있는데요. 끓고 있으면 이제 된장 한 스푼 풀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된장 충분히 풀어주시고, 다 풀고 나면 아까 준비했던 김치 넣을 거거든요.
자, 요 김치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간은 국간장 한다 했잖아요. 일단 국간장 요 조금만 넣어서 간하고 마지막에 한번 보고 간을 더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끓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요거 끓으면 여기 있는 거 아까 양파하고 대파 준비했었는데 요 야채 마저 넣고, 그 다음에 고춧가루 좀 풀어주시고, 이제 청국장 넣을 거거든요. 요거 몸에 좋은 균, 바실러스 균이라고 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오래 안 끓이고 요렇게 맨 마지막에 넣어주는 겁니다. 이제 진짜로 한 번만 더 끓이면 이제 두부, 고추 넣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. 이제 청국장에 그 독한 냄새 별로 안 나고요. 제가 요거를 마지막 간을 하기 위해서 한 먹어볼 텐데요. 요거 나머지 남았는 거 아까 요 국간장 전체가 한 스푼이었거든요. 자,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두부, 이제 두부 넣고 그 다음 고추 넣고 요렇게 해서 한 1분 정도만 딱 끓이다가 불을 끄겠습니다. 자, 네, 완성됐습니다. 요 청국장은요, 항암 기능도 있고 면역 기능도 키워주고 장 건강, 그 다음 뼈 건강, 소화 흡수에도 좋다고 하니까 요거 꼭 챙겨 드시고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